오늘은 어, 성령에 관하여 표현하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세 번째 시간인데 어, 성령에 관한 어, 관하여 편하, 표현하라. 표현하지 아니하면은 어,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어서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입술로 고백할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지난주에 복습 차원에서 우리가 표현할 때 아, 성령에 대해서 어떤 지식을 갖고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어, 제목만 어, 여러분들과 함께 나열해 보겠습니다. 성령, 성령님은 하나님의 신이다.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아, 주의 성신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심판하는 영이다. 네 번째는 아, 우리의 죄를 소멸하게 하는 영이다. 다섯 번째는 지혜와 총명의 영이다. 여섯 번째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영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곱 번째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 영 이렇게 부릅니다. 여덟 번째는 주 여호와의 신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은총과 간구하는 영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은총을 주시는 영, 그 다음에 기도도 성령을 따라서 고백하게 합니다. 그래서 어, 기도의 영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열 번째는 아버지의 성령, 하나님의 성령 이렇게 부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정확한 성령의 이름이에요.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래서 열 번째는 아버지의 성령, 열한 번째는 하나님의 성령, 어, 열두 번째는 어, 주의 선한 영, 선한 영. 이 선한 영의 의미는 어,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구원하고 사람을 치료하고 어, 사람의 죄를 이렇게 구속하고 속량하고 하는 아, 선한 영이다. 그래서 우리의 인간들의 죄를 아, 없이 하여 주는 영이다. 성령은. 자, 열세 번째는요, 영광의 영이다. 영광의 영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가졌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올바르게 믿으면은 성령이 올바르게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어, 그분이 어, 환경적으로나 세상적으로나 사람에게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침받게 하고 묶인 자를 풀어지게 하고 전쟁에 승리케 하실 때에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고백했을 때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영광의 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열네 번째는 주의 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주의 영. 자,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할렐루야. 주님은 구원자잖아요. 그래서 주님의 사명은 죄인을 어, 풀어지게 하는 것이고 죄인을 자유롭게 하는 겁니다. 마귀의 손에서 죄에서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주의 영, 주의 영 그러면 성령께서 행하시는 것이에요. 자, 열다섯 번째는 보혜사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보혜사. 이 보혜사는 나를 도우신, 나 전적으로 나만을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영. 예, 그것을 우리가 보혜사라고 말하고요. 내주하시는 성령 이렇게 말합니다. 내주하시는 성령. 그래서 그럼 나의 어떤 것에 대해서 예, 나는 아, 이렇게 육신이 있고 영이 있고 그 다음에 환경이 있어요. 그 다음에 혼이 있습니다. 혼이 사람, 영, 혼, 몸. 그래서 혼적인 것들을 어, 십자가에 못 박고 아까 아, 십자가에 못 박고 아, 우리가 면류관을 쓰기까지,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가 면류관을 쓰기까지 간다는 찬양을 여러분과 함께 아, 찬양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그래서 이 주의 영의 모든 것들은 자유에 있다. 그 다음에 보혜사다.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나와 함께 있게 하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어, 나의 영과 연합됨을 통해서 천국에 갈 수 있도록 돕는 영이 바로 성령이에요. 그래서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병마와 싸워도 승리하고 병들어도 고침받게 하고 나를 지키는 영이에요. 나에게 보, 보, 붙여주신 아, 그 성령을 우리가 보혜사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열여섯 번째는 진리의 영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진리도 바로 우리에게 진리는 말씀이 진리이지만 말씀이 진리이지만 그 말씀에는 목적이 있어요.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진리를 알았어. 우리가 성경을 알았어요. 예수님을 알았어요. 하나님을 알았어요. 예, 진리를 알았다. 그 결과가 있어야 돼요. 진리를 아는 사람들은 내게 자유가 있어야 돼요. 병에서 자유, 영적 도전에서 자유, 하나님의 가난에서 자유, 예, 이렇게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영이다. 저주에서, 에, 마귀에게서 나를 이렇게 풀어지게 하는 영이다. 병들었을 때 나를 치료하시는 영이다. 이렇게 이 진리의 성령은 바로 온 인류의 구원의 주님으로 오셨고, 내게는 내게 속해 있는 모든 저주 가운데 있는 것들을 풀어주시려고 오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잘 알고 순종하게 되어지면은 여러분들에게는 결과가 자유입니다. 할렐루야. 병에서 자유. 그래서 믿습니까? 그러면 아멘하고 여러분들이 순수하게 믿고 나아가면은 여러분들에게 병이 사라지고 장애가 사라지고 또 싸웠던 마귀가 멀리 떠나가서 다시는 여러분들을 괴롭히지 못하는 그런 영의 존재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글로 알거나 진리를 교리로 알거나 진리를 어떤 학습으로 알게 되어지면은 내게, 내게 자유라는 것은 없어요. 내게 자유라는 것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 여러 가지 막 병, 통증, 막 이렇게 부모로부터 내려오는 어떤 그런 것들 없어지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내가 지적으로 믿으니까 그 결과가 지적으로 믿는 것은 머릿속에 학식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지식으로 들어가 있지 지혜로 들어가 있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게 자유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한현옥 권사님이시죠? 예? 맞으시면은 끄덕거리세요. 예? 권사님, 목사님, 예? 권사님, 예, 한현옥 권사님도 이 신앙 가운데 이렇게 거하게 되어지면은 영적 도전이 많이 있는데 그 도전에서 완전하게 자유롭게 되어져요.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아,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그, 어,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이 진리의 성령이 나를 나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온 거예요. 자유를 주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복음적인 말씀을 자꾸 들으면은 김준 전사님은 그냥 일반 학식적인 말씀을 드, 들을 때는 영육간의 상황이 안 좋아지는데 복음 말씀을 들으면은 특별하게 하지 않아도 영도 육도 좋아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평안해지죠? 그죠? 예? 예, 맞으면은 이렇게 목소리는 안 들리니까 끄덕거리시면 돼요. 할렐루야. 예, 다른 사람들도 봤어요. 할렐루야. 예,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아, 말씀이 비슷한데 비슷한데 아, 여기에는 힘이 있구나. 여기에는 주의 능력이 기름 부음으로 설교만 들어도 흐르는구나. 이걸 느껴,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아, 영과 육이 피폐해지지 않는 것이 바로 열매예요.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것은 내 영을 강하게 하고 내 육신에 마귀의 도전과 역사함에서 이렇게 안정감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열다섯 번째 보혜사라고 우리가 부르는 것이고 우리가 진리의 성령이라고 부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너희 속에, 내 속에 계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십오 장 이십 절에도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쓸 때까지 누가 나와 함께 한다고? 성령이. 성령이 그 능력과 역사로 영으로 나를 지켜주는 거예요. 나를 이렇게 영으로 감싸고 천국까지 가는 겁니다. 천국까지. 주님 앞에까지 가는 거예요. 나 혼자는 못 가요. 천국에. 성령의 힘과 보호하심과 능력이 이렇게 함께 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게 바로 진리의 영이 내 속에 계시겠음이요. 내 안에 계시는 목적이다. 이 말. 목적. 천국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따라가면은 진리의 성령이 운행하시는 거예요. 운행하셔. 나를 치료하고 할렐루야. 예, 숙자 목사님한테 한 거예요. 이것은. 예. <laughs> 할렐루야. 손 내리세요, 이제. <laughs> 숙자 목사님이 나한테 하트를 그려주시니까 내가 답변한 겁니다. <laughs> 다른 사람은 손을 올리지 않는 거예요. <laughs> 할렐루야. 자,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예. 자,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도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할렐루야. 예, 성령께서는 이렇게 보혜사가 내 안에 계셔서 그분을 따라 믿고 나아가면은 그분이 나에게 장래일을 알려주시고, 예, 계시하여 주시고 예언의 말씀을 주셔서 내 앞날의 미래를 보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짧게 앞날도 보게 하시지만 멀리 보게 하시고 또 주 앞에 서는 그날까지 나와 동행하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님을 슬프게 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아요. 성령님께서 근심하는 것은 여러분 다른 거 없어요. 이 복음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예, 복음을 교리적으로 훼손했을 때에 성령은 근심하시다가 떠나는 겁니다. 떠나고 그 사람에게서 능력의 보호하심이 없는 그런 상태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몰랐을 때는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방황하는 겁니다. 방황. 예, 영적으로 방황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막 찾아도 만날 수도 없고 병든 자들은 고침받기를 원해도 고쳐지지 않고 또 영적으로 막 우리 최삼순 우리 집사님이 영의 도전을 예전에 많이 받았잖아요. 공격을. 공격을 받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멀리 있고 요원한 겁니다. 바라는데 그분은 역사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내가 복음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복음만 가지고 따라가면은 성령이 근심하거나 성령이 소멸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이 성령님은 매우 중요해. 이 성령은 여러분 천국 문에 이를 때까지도 같이 해야 돼요. 같이, 같이 가야 돼요. 예, 나 혼자 못 가는 거예요. 예, 둘이서도 못 가고, 예, 나 혼자도 못 가요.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이 나를 어, 천국 문 앞에까지 또 입성하도록 도와주시는 바로 진리의 성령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분은 능력의 주님이시고 능력의 성령이에요. 할렐루야. 왜냐하면은 우리를 천국에 못 가도록 방해하는 역사하는 영이 마귀 권세거든. 마귀 권세 있는 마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도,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귀의 방해와 마귀의 훼방을 물리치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님과 함께하면은 여러분 막을 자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의 역사, 능력 있는 성령 절대 여러분들이 훼손하면 안 돼요. 내가 능력이 없더라도 여러분들이 능력이 필요하다 그러면은요, 능력의 성령이 나로 하여금 영적 전쟁에 승리하게 하시고, 내가 영적 전쟁에 승리하면은 능력의 성령이 나와 함께 해요. 할렐루야. 나와 함께함을 통해서 다른 이들을 돕는 그런 역할, 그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자, 열일곱 번째는요, 예수의 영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성령을 예수님의 영이다. 사도행전 십육 장 칠 절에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께서 이렇게 예수의 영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은 예수님이고 예수님은 성령이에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고, 예, 그래서 그것을 하나, 성부, 성자, 성령을 하나로 그냥 여호와의 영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여호와의 영. 그래서 예수의 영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인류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영으로 오신 것이고, 예수님의 육신을 가지고 오신 것이고, 성령으로 오신 것은 나를 돕기 위해서 오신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이것은 하나님의 영적 생명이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이것을 꼭 기억해서 예수의 영, 그러니까 성령이 허락하여야 교회도 있고 은사도 있고 능력도 있고 구원도 있고 치유도 나타나고 죽을 자도 살고 병든 자도 고침받고 마귀도 떠나가고 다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박건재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안수하고 병든 자들을 치료하고 원수 마귀를 대적하여 어, 역사하는 영들을 물리치는 것은 내 안에 성령께서, 내 안에 성령께서 내가 복음을 사랑하고 내가 복음을 사랑하고 복음이 가장 훌륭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복음 위에 다른 말씀 없습니다. 이 복음만 나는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니까 하나님 성령께서 들으시고 옳다, 그러하다 내게서 막 넘쳐나시는 거예요. 힘과 능력과 은사가 넘쳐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이렇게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뭐 무슨 어, 능력을 받은 게 아니에요. 주신 복음을 열심히 사랑하고 아버지께서 가장 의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은 오직 복음입니다 라는 고백을 내가 드리고 그 복음만을 따라서 내가 신앙생활하고 복음만을 사랑하고 복음만 말하고 복음을 따라 기도하고 복음으로 찬양하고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가 찬송가를 부르더라도 막 복음으로 막 바꿔줘. 복음으로 바꿔줘요. 할렐루야.
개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우리가 찬송가 가사 아까 불렀잖아요. 저 개가가 승리예요. 승리. 예, 승리입니다. 예. 그래서 개가를 불러 영광을. 어떻게 보면은 뭐 계집, 개가 이 한문인데 저렇게 가사를 써놔서 우리가 개가라고 그러는 건데 승리, 예, 승리. 승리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세. 어느, 어느 날 내가 아, 이렇게 준비를 해서 예, 찬송가 설교를 할 거예요. 찬송가 설교. 예, 찬송가를 복음으로 풀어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아, 말씀을 나눌 기회가 아마 네 시 예배가 아니라 열한 시 예배 가운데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복음만 사랑하세요. 할렐루야. 우리 최삼선 집사님 복음을 사랑하세요. 김진숙 집사님 복음을 사랑하세요. 그게 아름다워지고 예뻐지고 아주 살 빠지고 영들, 나쁜 영들 다 떠나가고 이지은 권사님 행복해지는 것은 오직 복음이에요. 박종혜 권사님, 조은아 장로님, 아, 소망과 소원이 여러분 성취되어지고 이제 딸은 시집 갔고 아들 하나 있는 거 복음으로 온전하게 세워지는 것을 보고 싶다면은 두 분이 부지런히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일하고 예배드리고 여기에 전념을 하셔요. 순수하게. 그러하면은 그 열매가 빨리 다가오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제 목사님, 이제 어, 겨울이 지나가고, 예, 겨울, 어, 복음의 봄이 다가와요. 복음의 봄이. 그때까지 부지런히 날마다 시간이 되면은 방언으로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밥 먹고 기도하고 쉬다가 기도하고, 예, 차 먹고 기도하고 야식 먹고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세요. 기도하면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강건하게 하십니다. 이제 저 끝에 이성실 목사님, 할렐루야. 오직 복음으로 행하여 나가면은 하나님의 신령한 지혜와 지식의 영이 목사님에게 임하여 주셔서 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끌림 받게 하여 주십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가는 것도 예수의 영이 허락하여야 간다. 감동이 있어야 간다. 그 예수의 영으로 함께할 때, 성령으로 함께할 때에 거기에 열매가 따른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스무 번째까지 할 건데요. 열여덟 번째는 성결의 영이라고 부릅니다. 성결케 하는 영. 할렐루야. 죄인을 성결하게 하는 영이에요. 그래서 내 안에, 내 안에 성령이 계셔서 주의 종들은 이렇게 은사가 나타날, 나타날 때 성령님, 다른 사람에게 성결의 영으로 가기 전에 내 심령을 먼저 성결하게 하여 한 바퀴 휘감아 돌고 성전을 휘감아 돌고 내 심령을 휘감아 돌고 내 육신을 휘감아 돌고 그 다음에 흘러나게 하소서 하면은 영도 육도 강건하게 되어지는 은혜가 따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이, 이와 같은 고백을 버릇처럼 여러분들이 행하게 되어지면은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되어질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으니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할렐루야. 그래서 성결의 영을 부활하신 예수님이라 표현하기도 하고 성령님을 우리가 표현하게 되어집니다. 열아홉 번째는요, 생명의 성령이라고 부릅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할렐루야. 생명의 성령이에요. 생명. 할렐루야. 복음에는 하나님의 생명력이 있어요. 바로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이 생명력이 생명력을 부여하는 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시지요? 그 생명이 여러분들을 자유롭게 하고 여러분들을 고치고 여러분들을 돌파케 하고 여러분들의 영이 성장하고 또 성장한 자녀를 통해서 이 성령이 생명으로 예수 이름으로 넘쳐났을 때 이 생명은 죽은 자를 살려요. 묶인 자를 풀어지게 합니다. 병든 자를 고칩니다. 많은 은사가 흘러넘쳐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육체의 생명은 물이라고 그러잖아요. 물과 양식이잖아요. 물. 할렐루야. 생수잖아요. 우리가 먹는 육체의 물. 할렐루야. 사람의 몸이 칠십 퍼센트가 물이기 때문에 이처럼 물이 필요한 것처럼 육체의 생명은 물이다. 예, 인류의 생명은 물이다. 예, 이렇게 말하듯이 우리의 영적 생명은 바로 생명입니다. 생명. 할렐루야. 이 생명의 떡, 이 생명의 생수, 이 생명의 성령과 함께하게 되어지면은 죽은 자가 살고 묶인 자가 풀어지고 병든 자가 낫고 원수마귀가 떠나가고 각색 병든 자들이 나음을 얻으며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과 표적이 나타나 기쁨이 충만케 하는 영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아홉 번째 생명의 성령, 성령, 할렐루야. 이 생명이 나를 살리게 되어진 것입니다. 자, 이 스무 번째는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데 다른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영. 그것을 또 다른 말로는 기름 부음이 우리에게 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름 부어졌다. 그거는 이사야나 선지자에게 부어진 기름 부음과 똑같습니다. 제자들에게 부어진 기름 부음과 똑같아요. 근데 그 선지자에게는 기름 부음이 있을 때에 놀라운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어요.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도 기름 부음이 있을 때에 표적과 기사가 놀랍게 일어났습니다. 예, 원수마귀를 제압하고 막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기름 부음이 우리에게 온 것이나 동일한 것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에게는 나타나지 않을까? 우리에게는 왜 표적과 기사와 여러분 귀신을 제압하는 능력과 병든 자를 고치는 이런 기름 부음이 왜 안 나타날까? 여러분들이 복음에 똑바로 서 있지 않아서 그래요. 복음에 똑바로 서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복음을 다른 것으로 훼손하게 되어지면은 기름 부음이 반감이 되고 능력이 소멸되어지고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서 율법과 여러분 복음을 정직하게 믿고 고백하는 훈련을 많이 했을 때에 여러분 바울에게 있는 기름 부음, 요한에게 있는 기름 부음이 여러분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왜? 그 성령님은 그때의 성령이나 지금의 성령이나 동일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믿음과 이 깨달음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 부족, 아직도 부족하지만은 박건재 목사는 훈련한 겁니다. 훈련. 할렐루야. 이 진리를 깨닫고 아, 동일하신 분이구나. 결국 문제는 내 안에 있는 율법과 아, 복음이 아닌 것, 잘못된 복음, 지적인 것, 교리적인 것, 이런 것, 관념적인 것, 내 생각적인 것, 이런 것들을 날마다 버리고 버리고 불러 태우는 그 어, 작업을, 그 훈련을 많이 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끝없이 증거하고 전하였을 때에 여러분 어, 지금 수정교회의 담임으로 하나님이 나를 세워줬더라도 여러분 그래도 내 영은 성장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삼 년 후에는 더 다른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삼 년 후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 삼 년 전의 나의 모습, 오 년 전의 나의 모습, 십 년 전의 나의 모습을 보면은 그때, 그때의 변화가 지금이 있게 한 것이라 이 말이에요. 복음을 사랑함으로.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복음을 사랑하고 복음을 따라서 고백하고 내 앞에 나타나는 모든 영적인 장애물이나 어떤 부딪힘이나 화나 짜증이나 시기나 질투나 아니면 내 성질이 버럭버럭 흘러나오는 것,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큰 것은 큰 것대로 작은 것은 작은 것대로 잘 관리하고 그런 것을 나오자마자 처리를 잘 해야 돼요. 잘 하-, 잘하게 되어지면은 영의 성장을 이룸을 통해서 베드로와 함께했던 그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함을 통해서 아주, 어, 복음의 일꾼으로, 복음의 사역자로, 아니면 성도로서 물권자로, 건강을 얻는 자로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게 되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스무 가지의 여러분 성령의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들었습니다. 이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그대로 고백하세요. 그대로. 할렐루야. 그래서 스무 가지를 날마다 고백을 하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아, 이 말씀, 요한복음의 말씀, 사도행전의 말씀, 로마서의 말씀, 할레 고린도후서의 말씀, 베드로전서, 여러 가지 에베소서, 요한일서, 이 말씀들을 자꾸 듣고 내가 고백을 했을 때에, 하려고 할 때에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셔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성령을 통해서 훌륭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실천에 옮기는 자만이 주인공이 되어집니다. 실천에 옮기는 자는 큰 영광을 보게 되어집니다. 실천에 옮기는 자는요, 하나님의 강력한 힘과 능력을 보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흘러나가게 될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어, 싸우는, 싸우는 자는 이길 것입니다. 병든 자들은 고침받을 것입니다. 불치병이 사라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은 기쁨의 열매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